홈페이지를 통해 원하시는 일정에 헌혈 참여를 신청하실 수 있으며 기념품 구매를 통한 기부로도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찍어줄까? 당신하고 햇살이
특별히 오늘부터 수지와 분당 채플에서 헌혈이 진행되고 있으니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지구촌 공동체 성경 읽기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개인과 가정, 목장교회에서 성경 읽기표를 따라 하루 이십 분이면 성경 일 년 일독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에 지구촌 성경 읽기를 클릭하시면 청장년과 어린이, 청소년에 맞춘 권별 개관 영상과 일정에 따라 드라마 바이블 삽화 영상을 통해 성경 읽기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도 지구촌 교회 온 가족과 온 세대가 성경 읽기를 통해 영적 회복과 성숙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신년 기도 세미나가 성막기도 영성 큐티라는 주제로 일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이일 수요일까지 이동원 원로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필그림하우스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세미나는 영성기도의 표본인 성막기도와 말씀을 깊이 묵상하도록 돕는 영성 큐티 세미나로 기도와 말씀으로 새로운 한